우리 한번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꼭 한 명씩 더 데리고 오겠습니다. 예. 자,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꼭 한 명씩 더 데리고 오겠습니다. 예. 예. 분명히 여러분 약속했습니다. 그렇죠? 예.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오해를 하기도 하고 또 오해를 받기도 하며 살아갑니다. 때로는 가족들 안에서, 그리고 때로는 직장 안에서, 그리고 심지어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오해를 한 번도 나는 받지 않았다, 그런 분 있으면 물구나무로 한번 서보세요. 아마 없죠. 하나도 없어요. 오해를 받을 때는 억울하고 참 답답합니다. 아무리 설명을 해도 그게 먹히질 않죠. 그리고 진실은 참 잘 알려지지 않는데 이 잘못된 소문, 가짜뉴스는 왜 이렇게 사람들에게 빨리 전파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오해를 받으실 때 어떻게 반응하셨나요? 바울은 빌립보에서 마게도냐의 그 성령님이 주신 환상을 보고 와서 이제 거기에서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고, 그리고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고, 또 빌립보 간수를 만나 복음을 전하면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참 신이 났어요. 그런 가운데 바울이 난관을 부딪히는데 유대인들이 조폭, 지금 말하면 조폭을 동원해서 바울 일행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3주밖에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데살로니가에서 철수를 해야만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바울이 황급히 떠나고 나서 데살로니가 사람들 안에 바울에 대한 오해가 생긴 거예요. 아마 유대인들이 그런 말을 퍼뜨렸겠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3절 한번 보세요. 3절 이렇게 합니다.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왜 이렇게 말하겠어요? 바로 이런 가짜 뉴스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돈 거죠. 여기 간사함, 이 간사함, 부정, 이 속임수 다 부정적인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정말 데살로니가의 복음을 전하고 이런 말이 돈다는 얘기를 듣고 바울이 너무 마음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2절에 보세요. 바울이 어떻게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했습니까? 2절에 보니까 이렇게 봐요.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에게 전하였다.
그러니까 바울이 너무 이 빌립보에서 나와서 힘들었는데 정말로 하나님의 힘입어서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가 하면 여러분 4절에 보세요. 바울이 어떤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냐면 사람을 기쁘게, 사람 눈치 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기쁘게 하려고 이렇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가 5절에 보면 아첨하는 말도 하지 않고 탐심의 탈도 쓰지 않고 오직 복음을 순수하게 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7절에는 마치 아기를 키우는 유모처럼 그렇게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을 쓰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혹시나 재정적으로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낮에는 텐트를 만들어서 팔면서 본인들의 의식주를 해결하면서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그래서 8절에는 목숨까지 바칠 각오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3절에 나온 것처럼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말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이 간사함이라는 단어가 미혹이라는 단어, 미혹. 예, 미혹. 저건 우리말 성경이 아닌데 잘못됐습니다. 예. 불순한 동기로 미혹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속이려고 했다는 그런 말들이 막 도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 중심 공동체 우리 작년에 살펴봤던 것인데 그 일과에 보면 우리의 죄성으로 인하여 우리가 이런 어떤 오해를 받을 때 자주 나타나는 현상들이 거기 나옵니다. 뭐 여러 가지 현상이 소개되는데 제가 저에게 이제 해당되는 것을 제가 좀 체크를 해보니까 제 안에 그런 오해가 올 때 저를 자기 보호하는 성향이 있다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체크했습니다. 체크한 걸 읽어드릴게요. 나는 갈등을 싫어한다. 만약 사람들이 나를 공격하거나 나의 감정을 상하게 한다면 분노나 거부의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침묵을 선택한다. 또 어떤 사람은 이제 거꾸로 저와 다른 기질의 사람들은 이 분노를 선택하죠. 자, 그런가 하면 나는 다른 사람들의 인정에 영향을 받는 편이다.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 하는 말 또는 하지 않는 말로 나의 가치를 결정한다. 이런 성향이 제 안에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보호와 자기 방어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반응을, 이렇게 오해를 받을 때 어떤 반응을 합니까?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어떤 사람은 마음에 낙심하고 포기하기도 하죠. 내가 뭐 이렇게까지 이런 오해를 받아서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어? 내가 이렇게 이런 오해를 받아서 내가 순장? 그냥 다 맡겨도 안 해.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관련된 다른 사람에 대한 원망하는 마음, 서운한 마음들이 또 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해를 하는 사람들 향하여 미움과 그리고 그들을 단절하고 공격하고. 자, 바울은 어떻게 했는가를 한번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요, 자, 하나님께 초점을 맞췄어요. 여러분 1절부터 5절에서 계속 나오는 단어가 중요한 단어인데, 바울이 하나님에 대해서 5번 언급하는데 그냥 언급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먼저 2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복음을 전했다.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누구의 하나님이에요? 우리 하나님이야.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4절에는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5절에는 자신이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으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걸 보면 바울은 그런 오해 속에서 누가 다 알고 있어요? 하나님은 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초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오해를 받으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어떤 나를 오해하는 말을 자꾸 묵상해요. 그런가 하면 나를 오해하는 그 사람을 자꾸 묵상해요. 그 상황을 자꾸 묵상하는데 바울은 시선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더라고요. 자기 보호나 자기 방어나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거예요. 아까 그 율동 찬양 했는데요. 저도 모르게 처음에 율동 찬양 나올 때 그냥 반사적으로 저도 율동이 나올 뻔했어요. 제가 왕년에 율동 인도자였거든요. 믿거나 말거나. <laughs> 예, 100곡, 율동을 100곡을 외웠어요. 예. 지금도 그게 생각이 나서 찬양을 하면 본능적으로 그게 율동이 나올 때가 있어요. 예. 그때 그 자주 불렀던 메들리, 그러니까 찬양 메들리가 있잖아요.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었네. 가끔씩 이 찬양 이렇게 제가 혼자 부를 때가 있어요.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땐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세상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나는 만족하겠네. 제가 이 찬양, 이 율동을 제가 GOP에서 했잖아요. 제가 21살에 군대 갔거든요. 21살, 22살 그때 이제 군대 23살에 제가 제대했는데 그때 100곡을 외웠어요. 군부대 교회에서. 군부대 교회 아니면 저를 안 시켜줄 것 같아서. <laughs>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사실은 바울이 세상을 보며 사람을 볼 때는 바울 역시도 사람이잖아요. 바울 역시도 자기가 오해받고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오해받고 여름에 빠지면 낙심도 하고, 내가 괜히, 여러분 1절에 보면요, 2장 1절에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왜 헛되다는 단어를 썼을까요? 바울 안에도 내가 괜히 데살로니가에서 복음 전한 게 헛된 건 아니야? 이런 생각이 바울 안에 스쳐 지나갔던 것 같아요. 우리가 그럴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뭔가 애를 쓰고 진심을 다했는데 사람들이 별로 안 알아주고 막 이상한 말을 해. 아, 그러면 이건 뭐 헛된 거 아니야? 여기 우리 순장님들 계시는데 순장, 정말 순장, 여러분 순장님들이 토요일 날 7시에 나온다는 거 아시죠? 네. 그러면 어떤 분은 5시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그렇게 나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걸 이제 이렇게 1학기 2학기 하는데, 그렇게 하는데 이제 순원들이 오해하고 <laughs> 카톡 보낸대 싶고 막 그러면 이런 마음이 스쳐 지나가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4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뭐예요? 사람들은 모르는데 누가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저를 따라하시면 합니다. 하나님은 아신다. 자, 그 결과 그래서 바울은요, 데살로니가를 갈 수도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뿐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기도한 결과 디모데가 전해져 온 소식이 있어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리고 놀라운 열매가 맺어지고 있다는 소식을 바울에게 전해줍니다. 1장 3절에 나온 것처럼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그뿐만 아니라 본인들이 말씀을 기쁨으로 받아서 정말로 주님을 본받는 자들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의 소문이 그냥 데살로니가에서만 머무는 게 아니라 마게도냐 지역 전체, 그리고 심지어는 아가야, 고린도, 에베소 각처에 퍼지게 되었다는 얘기가 들려져 오는 거예요. 그래서 2장 마지막에 보면요, 바울이 데살로니가 가서 그 성도들을 다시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요. 얼마나 만나고 싶겠어요. 만약 바울이 그런 오해 속에서 자기 초점의 함정에 빠졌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1절에 나온 것처럼 그게 헛되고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역하거나 어떤 직장에서 어떤 일을 정말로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뭔가 오해가 있을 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하고 그냥 그 열심히 하는 일을 그냥 중단하고 포기할 그런 때 있잖아요. 사실 이런 생각에 우리가 한번 붙들리게 되면 지금 현재뿐만 아니라 앞으로 펼쳐지게 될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힘이 빠지게 돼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걸 중도에 포기하고 그냥 바울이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갔을지도 몰라요. 제가 복음과 도시 컨퍼런스에 다녀왔다고 말씀드렸는데 거기에 이제 전국에서 많은 목사님들 또 우리 전사님들 사역자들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강의 듣고 조별로 이렇게 나누는데 저희 조는 5명이었습니다. 저 포함해서 나누는데 이분들이 다 사역에서 지금 뭔가 파편을 받고 왔어요. 수류탄 파편이 다 몸에 벗겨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오지 않으면 그 파편이 이제 거기 와서 이 파편이 빠지고 다시 힘을 얻고 사역자 돌아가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이런저런 오해를 받고 사역에 대한 의욕을 잃어버린 분도 있고, 그런 일들이 이 영적 전쟁에서 영적 전쟁이 최전선에 있는 사역자들에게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역자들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런 일들이 지금 맞닥뜨리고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바울이 그렇게 반응했다면, 자기 초점에 맞춰 반응했다면 누가 가장 기뻐하겠어요? 사단이 가장 기뻐하죠. 여러분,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오해를 가급적 안 받으면 좋겠지만 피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리더의 자리에 올라갈수록 오해를 더 많이 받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 괴롭고 힘든 시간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오해를 많이 받는 분이 누구였을까요? 바로 예수님이었죠. 여러분, 2장 15절에 지금 바울이 이런 오해를 받는 이유는 뭐냐면, 유대인들이 이렇게 바울을 싫어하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예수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실 예수님이 여러분 지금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잖아요. 유대인들 흑암 가운데 살아가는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 오셨는데 오히려 환대가 아니라 유대인들에게 오해를 받아요. 복음서에 보면 어떤 소문을 퍼치냐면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사람도 고치고 그리고 귀신도 내쫓는다고 그런 오해를 해요. 근데 그런 오해를 사람들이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요? 사람들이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요? 사람들이 누가 믿었냐면 예수의 어머니와 예수의 형제들이 믿었어요. 그러면 다 믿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의 어머니와 예수 형제들이 예수님이 찾아온 거예요. 데리고 가려고 집으로. 그런 오해를 받으면서. 그런데 그분은 마지막 죽음의 순간까지 오해를 받으셨어요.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여기 우리 대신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리스도께서 기섭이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기섭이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오해를 받아 죽어가면서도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죠. 우리가 오해에 대해서 두려워할 때가 많습니다. 힘들어할 때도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십자가 지는 것을 주춤하고 꺼립니다. 근데 주님은 자신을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마가복음 8장 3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말을 듣고 많은 사람이 떠납니다. 그때 제자들에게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세요. 너희들도 떠나겠느냐?
지금 사순절 기간입니다. 저희 교단에서는 사순절을 이렇게 절기를 지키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의미를 두지 않지만 여러분, 사순절이 이제 40일 후면 고난주간이 시작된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 세상은 어차피 고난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해를 피해갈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오해를 받는다면 그 얼마나 의미 있고 가치가 있는 일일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즐거운 마음으로 지고 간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렇기 위해서는 본능적으로 나도 모르게 생기는 자기 초점에 반응하는 이런 우리 자신에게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주신, 베풀어주신 그 은혜의 복음을 선포함으로 하나님의 초점으로 우리의 마음과 눈이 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금 그러면 하나님 주신 말씀 속에서 힘을 얻고 주님이 주신 힘으로 그 상황을 잘 헤쳐감으로 그 상황 자체를 하나님께 예배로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같이 우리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찬송가 458장 뒤에 불을 좀 꺼주시고요. 아까 이렇게 앉아서만 율동하던데 좀 일어나서 우리 한번 찬양해 볼까요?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같이 우리 일어나서 찬양하겠습니다. 불을, 예. 너의 마음에
마음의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강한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한 번 더, 후렴 한 번 더 합니다. 참 기쁜 마음으로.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